나름대로의 몽나 밈을 한번 정리해볼까 그러면? 예전엔 진짜 이제 이런 거 생각하면 진짜 하나도 생각이 안 났었거든요. 나름대로의 몽나 밈 정리해보기. <laughs> 묘명이. 몬구나. 우선 이름에 대한 거 몽니. <laughs> 야금이 책. <laughs> 금몬 <laughs> 금몽먼. <laughs> 행운 35. 이거는 살짝 내수밈이긴 한데 내수. 행운 35 내수밈. 살짝 내수밈. 또 뭐 있지? <clears throat> 짝사랑. <laughs> 나영이. 그치. 몽나영, 나영이. 빵, 아니야, 매점 친구라고 하자. 빵 셔츠. 이제 내가 유행어를 만들고 싶어서 막 밀었던 거 이제 롤 할 때. 롤 할 때 이제. 빵! 뀨! <laughs> 이거 요즘은 많이 안 하는데. 맞아, 내강천. <laughs> 내 강타 1200. <laughs> 내 강타 900. 내 강타 600. 슈바이츠님 hi. <clears throat> 아니, 그거는 살짝 밈이라고 하긴 뭐 없지 않나? T1 2비까지. <laughs> 입동굴. 이제 제가 맨날 이제 꼭 하는 자러 가자 하는 것도 내가 항상 방송할 때마다 하지. 자러 가자. 파생. 놀러 가자. 머리컬 발끈 안 하시네. 머리가 크지 않아서 딱히 타격이 없어요. 몽나 짜쳐. <laughs> 몽나 짜쳐. 머리가 어깨만 하다녀. 그거는 어깨가 좁아서 그런 거예요. 짜쳐.
몽나 짜쳐, 몽랄. 근데 뭔가 몽랄 이런 거는 이제 다른 분들도 되게 많이 하시지 않나? 살짝 하나씩 적어볼까? <laughs> 그런 거 안 적어야지. <laughs> 난사, 난사. <laughs> 자러 가자. 몽나가 방종할 때 항상 꼭 하는 방종 멘트. 입으로 딱 소리를 내며 특정 행동, 자세가 있음. 맞아. 윙크를 하며 하는 특정 자세, 제스처 정도, 제스처가 있음. 몽나 짜쳐. <laughs> 무언가 해보려고 열심히는 하는데 항상 어딘가 빠그라져. <laughs> 어딘가 이제 부족하고 어긋나. <laughs> 뭐지? <laughs> 어긋나는 상황들이 <laughs> 생겨나면서 <laughs> 짜치다는 이미지가 <laughs> 기대하던 결과와는 다른 결과가 일어나 생긴 말. <laughs> 본인은 <laughs> 이해를 못함. 난 정말 열심히 했는데. 이상하단 말이지. 난사. 왜 짜친지 이해 못함. <clears throat> 난사. 그냥 뭔가, 아니 근데 이것도 난 그냥 모두를 사랑할 뿐이고 모든 버추얼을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것 뿐인데, 진심인데 나는 난사라는 이야기가 나옴. 왜지? 난 난사가 아니지. 표현을 잘 하는 거지. 좋은 걸 좋다고 하는데 왜 다른 사람들도 다 좋다고 이야기하는데 왜 나는 난사가 됐지? <laughs> 다른 사람들 다 누구 귀여워 누구 예뻐 다 하는데 왜 난 난사가 됐지? <laughs> 모름.
아니, 다른 버추얼 분들도 난 모두를 사랑한다인가요? 좋은데? 좋다. 그러면은 몽나가 정의하겠습니다. 난 모두를 사랑한다. <laughs> 줄임말이라고 몽나가 정함. <clears throat> 얘들아, 미안한데 여기서의 모두는 너네를 말하는 게 아니고 버추얼이란다. <clears throat> 너네가 하면 난사가 아니야. 아니, 그렇잖아. 다른 사람들도 다 좋아하는 사람 많고 누구는 누구를 좋아한다 막 이런 얘기, 누구 누구 예쁘다, 누구 아 귀엽다 이런 얘기 클립 많은데 왜 나만 내 클립은 난사가 되는 거지? 그저 슬플 뿐. <clears throat> 그저 슬플 뿐. 난 진심인데. <laughs> 포에버님도 hi. 몽나는 일방통행이라 그렇다고? 몽나는 전해지지 못해서 그렇다고요? 어째서 닿지 않지? 안 되겠다. 조금 너에게 닿기를 틀어야겠다. 몽난 아재 개그 주접을 떨다 보니 생긴 말. <laughs> 그냥 뭔가 애칭에서 시작된 <laughs> 민결이의 flirting 강의 영상을 보고 애칭 주접을 떨었다가 <laughs> 생긴 단어. 주로 몽나가 아재개 주접 부금을 깔고 주접을 떨기 시작하면 나오는 이야기. 온다. 단어. <clears throat> <laughs> 뭐만 하면 몽날이라고 함. 이거 다 몽혐이야. 묘명이. 민결이 방송에서 채팅을 편하게 치면서 놀고 싶은 마음에 구독닉을 아무거나 생각나는 대로 바꿨다가 <laughs> 그대로 후원을 해버려 들킨 몽나는 켜버림 사건. <laughs> 몬구나는 몽나의 마크 닉네임이 인데 이걸 몽나로 읽지 않고 몬구나 라고 읽는 사람들이 많아져 생긴 이름. 몽니. 위와 비슷하게 몽나라는 한글이 마크에서는 몽니 <laughs> 로 보여 생긴 말. 실제 몽니라는 밴드가 있다. <laughs> <clears throat> 맞아. 실제 밴드가 있어요. 종종 몽나가 아바타를 만들 신의상을 만들어 왔는데 머리에 브릿지가 없으면 몽니라고 부르기도 함. 아니, 몽니 밴드분들 노래 좋더라. 저도 들어봤는데. <clears throat> 나몽이는 죽었어. <laughs> 나몽이는 죽었어. 야금이 최고 아웃풋. 왜 생겼는지 모르겠음. <laughs> 그냥 어느 순간 붙어 있었음. <laughs> 칭호가 붙어 있었음. 난 잘 모르겠음. <laughs> 프로 시참로. <laughs> 씨. 방송하는 야금이라니. <laughs> 개웃기네. <clears throat> 맞아. 결이한테도 뭐가 많이 나왔어. 금홍망 사태. 이거는 근데 또 쇼츠가 있죠. 이터널 리턴 합방 중이던 코레트님, 한결님, 결이님. 결이가 한결, 아, 아니야. 아니, 혜진이라는 캐릭터를 픽한 후 이거 몽나가 했던 거잖아 라고 말하자 레트님과 한결님이 몽나? 그게 뭔데? <laughs> 라고 하여 몽나가 상처받은 사건. <laughs> 맞아. 누군데가 아니고 뭔데인 게 포인트. <laughs> 금홍원에서 또 이제 몽딴섬. <clears throat> 몽딴섬. 그냥 온 우주가 몽나를 자꾸만 혼자 둠. <laughs> 혼자로 만듦. 모르겠음. 모든 상황에서 몽나가 혼자가 됨. 잘 <laughs> 온 우주가 <laughs> 돕는다. 내가 혼자가 되길. <laughs> 모르겠음. <laughs> 혼자가 돼. <laughs> 모두가 내 몸에 뭐를 하고 있을 때도 몽나는 홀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소통을 외친다. <laughs> <clears throat> 모든 상황에서 혼자가 돼. <laughs> 행운 35, 이건 살짝 내수밈인데 이게 뭐냐면 리밋 TRPG 합방에서 행운 수치를 주사위를 굴려 정하는데 35가 나왔음. <clears throat> 근데 몽나는 그 이후부터, 사실은 그 이전에도 자꾸만 운이 더럽게 없는 상황이 생김. <laughs> 그때마다 나오는 말. 행운 35. 아, 그때 리롤 돌릴걸. <laughs> 하며 계속해서 후회하는 중. <laughs> 그때 아이템 상점에서 <laughs> 하며 계속해서 후회하는 중. <clears throat> 근데 나영이는 좀 캐릭터여가지고 이건 부캐 쪽으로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부캐는 이제 여기에 이제 이런 금나라던가 나몽이라던가. <clears throat> 근데 시로땅은 죽었긴 한데, 시로땅은 죽었어. 죽었지만 시로땅도 있긴 하죠. 부캐는 뭐 몽쪽이라던가. 매점친구. 매점친구는 최근 사건이죠. 매점친구 사건은 렌트님과 결이가 티키타카 하던 곳에 몽나가 갑자기 원조 빵 셔틀 <laughs> 빵, 아니 매점 친구 1호로 탑승하여 생긴 사건. <laughs> 반응 왔다고? <clears throat> 그래요? 아, 갑자기 뒷골이 땡기는 느낌이랄까. <laughs> 내강천 이제 주로 몽나는 제가 진짜 근데 몽나는 주로 아이템, 그러니까 사용 아이템이라든가 뭔가 강타나 점멸 같은 걸 뭐라고 하죠? 주로? 액티브 아이템? 액티브 아이템이랑 스펠? 스펠? 스펠을 굉장히 존재 자체를 까먹는 편. 1위 할 때도 그랬음. <laughs> 1위 할 때도 이게 근데 내강천이 사실 근데 롤에서 시작된 게 아니고 이거의 유래는 조금 깊어요. 이터널 리턴에서도 있었어요. 이터널 리턴에서도 진실의 칼날이라는 스펠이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매그너스라는 캐릭터를 할 때 그걸 쓰면서 해야 되는데 자꾸 안 쓰는 거야. 그래서 나는 진칼이 있다였나? 진칼이 아니었나? 뭔지 모르겠는데 예전부터 이어져 오던 <clears throat> 그건데 이게 이번에 롤에서 이제 굉장히 부각된 거지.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내가 강타가 있음을 자각하기 위해 뭐라 해야 되지? 중얼거리는 말. <laughs> 강타 진화에 따라 숫자가 달라진다. <laughs> 파생. 내 강타 1200 하며 오브젝트 피통을 노려본다. 하지만 항상 타이밍을 놓쳐 제때 쓰지 못하는 경우가 많음. <laughs> 노려만 본다. <laughs> 나는 조냐가 있다. <laughs> 파생 밈. 조냐는 진짜 사놓고 써본 적이 손에 꼽을 정도긴 해. 빡규. 멜로에게 배운 욕. 굉장히 중독적이라 열심히 롤을 하다 화가 날 때마다 쓰는 말. 굉장히 높고 높은 목소리로 <clears throat> 얄밉게 말해야 함. 살짝 빡규 이렇게 해야 되나? 빡규라고 해야 되나? 빡규, 빡규가 아니고 빡규라고 해야 되나? 살짝 빡규라고 해야 됨. 빡규. <clears throat> 아, 예전으로 치면은 커비도 있었다. <clears throat> 세 개 모두 다른 버추얼에 비해 입이 커서 생긴 말. 생긴 별명들. 근데 너프당한 이후 많이 쓰이진 않음. 그래서 커비 피규어도 여기 되게 많아요. 선물 받은 거 여기 앞에 쭈르르륵 선에 세워놨고 저쪽에도 있는데 커비 인형도 저희 집에 커비 인형만 5개가 있네요. <laughs> <clears throat> 그치, 배색도 비슷하고. 예전에 커비 클레이로 커비를 만들어주신 분도 있어. 몽나 커비. 진짜 오랜만이다. 은시은님이었나? 세상이 얼마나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오늘 지금 바로 여기 있다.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거든요? <clears throat> 이걸로 아이씨가 레전드네. <laughs> 입 벌리는 거 따라하다가 턱에서 또독 소리 났어요. <laughs> <laughs> 이걸로 진짜 제 색깔로 커비를 만들어주셨어요. 저 여기 받았어. 그래, 받았어. 팬심으로 이거. 저기 있어. <clears throat> 아, 잘 만드셨지 않아요? <laughs> 흰 색깔. 내가 흰색이 베이스니까. 방금한테 보여주지. <laughs> 내 모자, 리본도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눈도 내 색깔, 내 눈 색깔로 만들어주고 <laughs> 내 브릿지도 이렇게 한 가닥 한 가닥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이거 디테일 미쳤어. <laughs> 아우, 큰 거 봐. 저런 식으로 예전에는 이제 커비라는 밈이 있었죠. 근데 너프 당한 이후부터는 커비라는 밈은 좀 많이 안 쓰이긴 해. 아니, 이제 좀 다른 사람들이랑 비슷비슷해져가지고. 최악의 패치. 살짝 잠수함 패치 당해서. 잠수함 패치 당했어요. 저는 요청하지 않았는데 <clears throat> 제작자님께서 이제 <laughs> 조용히 말없이 잠수함 패치 해주셔서 <laughs> 이빨이 이식되면서 그렇게 됐비어. 지금 최저로 벌리면 얼마 안 벌어져요. 이거밖에 안 돼. 다른 사람들이랑 비슷해. 별로 안 커.
비슷해. <clears throat> 채또가 나보다 입 클걸? 웃기네요. <laughs> 맞아. 예전 사진에 비하면 진짜 작아졌어. 잠수함 패치 싫어요? 아쉬우이. <clears throat> 부캐는 <clears throat> 나영이가 제일 유명하긴 하죠. 요양타운 몽나영 간호사였고. 금나는 금발 노간을 좋아하는 몽나의 개인 취향이 담긴 캐릭터. 나몽이 흑발 벽안의 캐릭터. 시로땅은 이제 예전에 몽나가 메이드 카페 콘텐츠에서 나온 메이드 캐릭터. 몽쪽이는 조그만 캐릭터. 조그만 캐릭터로 놀다가 아으 몽쪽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음. <clears throat> 이런 느낌이 있지. 또 요즘에는 되게 그래도 예전에 비하면 많은 스토리가 쌓였다.